자, 일품은 원래 좀 까다로운데 처음부터 어려운 거 바로 넣어놓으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앞에는 조금 쉬운 거를 몇 개 넣어놓긴 했어. 알겠어요? 처음부터 바로 어려운 거 하면 싫어할까 봐. 제대로 풀지도 않을 것 같아서. 참고로 진짜 소위 말하는 조금 까다롭다고 하는 건 거의 다 넣어놨어. 거의 다 넣어놨어. 그러니까 만약에 숙제하다가 잘 안 되면 이렇게 내가 풀어준 거 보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라고. 알겠어요? 자, 일단 얘는 엄청 쉬워요. 자, 일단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은 어떻게 구했어요? 그냥 문자 대신에 일 넣으면 되지? x에다 일 대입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x에다 일 대입하면 요거 마이너스 일 되고 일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되네. 그럼 요거 전개해서 뭐 a 찾으면 되겠지 뭐, 그치? 자, a가 꼬라지 보니까 마이너스 팔인 것 같아요, 그쵸? 이 정도는 대충 계산해도 금방 알죠? 자, 그리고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 자, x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되지 뭐. 아, 혹시 계산 틀리면 얘기해요. 자, 그럼 x제곱의 계수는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것만 계산하면 되지, 그치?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 그래서 마이너스 십구가 x제곱의 계수. 네. 근데 좆도 없어요, 그쵸? 자, 여기 육 번도 마찬가지야. 뭐 신유형이라고 돼 있는데 그냥 이런 거야. 자, 생각을 해봐요. 자, 생각을 해봐. 자, 일단 a 플러스 b를 먼저 넣을래? 아니면 이걸 먼저 뺀 다음에 넣을래? 이거 먼저 넣어도 이 정도면 계산할 수 있지, 그치? 상관없는데 당연히 뺀 다음에 계산하는 게 낫지. 두 개 빼는 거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그쵸? 일단 빼주면 x제곱 될 거고, 이거 빼주면 마이너스 사 묶자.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비 될 거고, 그리고 이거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여기다가 이제 a 플러스 b 넣으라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F, F, P A 플러스 B에다가 마이너스 Q A 플러스 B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자, 이게 인수분해가 되면 참 좋을 텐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인수분해가 됐다면 인수분해 해서 계산하면 금방 계산이 됩니다.
자, 이제 계산할 거야. 자, 여기서 a제곱이랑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a제곱 없어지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에이비 나올 거고요, 그쵸? 자, 여기서 이 에이비 나올 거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 나오니까 마이너스 또 없어지고, 여기서 뭐 플러스 사 에이비 나오, 마이너스 사 에이비 나오죠? 그치? 그치? 어차피 에이비 안 나오고. 자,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 비제곱, 마이너스 b제곱. 아, 플러스구나. 어이, 큰일 날 뻔했다. 뺐으니까 플러스죠? 자, b제곱, 마이너스 이 비제곱, 플러스 b제곱, b제곱 필요 없음. 요것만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뭐인 거야? 마이너스 십이. 알겠어요? 자, 얘도 별거 없습니다. 얘도 시너지에서 한 거랑 조금 비슷해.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 막 이렇게 돼 있으면 막 x로 묶어서 생각하면 편해했던 거 기억나? 그래서 x로 묶을 거야. 그러니까 x 세제곱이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세상 x가 기본으로 있으니까 x로 묶어도 되잖아요. 그쵸? 그쵸? 자, 그럼 생각해봐. 우리 x 십사 제곱의 계수를 찾으라고 했거든? x 십사 제곱. 자, 여기 x 세제곱이 있으면 여기서는 몇 제곱을 찾으면 돼? x의 십일 제곱을 찾으면 되지, 그치? 그러면 x 십일 제곱 곱하기 십삼 제곱이 십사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를 세제곱해서 십일 제곱이 나오는 게 가능한지 확인하면 돼. 가장 높은 차수는 요거 세 번 곱한 거지, 그치? 그게 몇 제곱이죠? 십이 제곱이지, 그치? 그러면 십이 제곱, 십오 제곱. 십오 제곱은 있어. 그럼 그 다음으로 높은 건 이거 두 번이랑 요거 한 번 곱한 거지, 그치? 자, 이거 두 번에 이거 한 번 곱하면 몇 제곱이고? 십 제곱이고요, 그쵸? 여기다가 이거 곱하면 십일 제곱이 안 나오지, 아, 십사 제곱이 안 나오죠, 그쵸? 자, 그러니까 십사 제곱이 안 나온다는 건 계수가 영인 거 맞아요. 자, 여기선 뭐가 나올 수 없다고? x 십사 제곱은 나오지 않아. 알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이게 기역이야. 니은. 자, x 구 제곱의 계수는 십이라고 했어요. 자, x 구 제곱이 될 수 있는 케이스를 찾으면 돼. 자, 내가 지금 세제곱으로 묶었지? 그럼 여기에서 몇 제곱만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육 제곱만 찾으면 된다는 뜻이야. 자, 그래서 육 제곱을 찾을 거야.
자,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게 제일 편해. 나는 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마 니네는 제일 편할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육 제곱을 만들 거야. x 육 제곱 만들기. x 육 제곱. 자, 이 중에서 하나랑 이 중에서 하나랑 이 중에서 하나를 곱할 건데 생각해봐. 만약에 얘랑 곱한다면 누구랑 곱할 수 있어? 얘랑 곱할 수 있고 그 다음은 얘랑 곱해야 되지, 그치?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횟수만 쓸 거야. 요걸 만약에 한 번 곱하면 이런 식으로 일하고 x하고 x제곱 엑스 네 제곱이라면, 자, 요걸 한 번 곱하면 요걸 한 번 곱하고 요걸 한 번 곱하면 되지. 이거 한 번도 안 곱하면 되고, 그치? 어쨌든 합쳐서 세 번만 곱하면 돼. 알겠어요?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총 몇 가지가 나올까 이거야. 자, 이 세 개들 중에서 하나씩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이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 몇 가지일 거고? 세 가지죠. 하나, 둘, 셋. 그쵸? 그럼 만약에 내가 이걸 골랐어. 그 다음 그러면 이거 고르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지. 그럼 몇 가지? 두 가지지. 우리 경우의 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이 세 개를 배열하는 거나 마찬가지. 삼 팩. 아, 삼 팩. 여섯 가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리고 만약에 얘를 한번 골라도요. 얘 두 번 골라도 되죠. 얘는 빵번, 빵번. 맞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한번 골랐을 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골라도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만약 여기서 x 네 제곱을 고르면 나머지 두 번은 다 x만 고르면 되지. 그럼 여기서 x 네 제곱 고르고 엑스엑스도 가능할 거고, 그치? 여기서 x 네 제곱 고르고 엑스엑스 곱한 것도 가능하지, 그치? 그럼 이건 몇 가지야? 세 가지지, 그치? 자, 그리고 또 뭐도 가능하냐면 요거 세 번만 고른 것도 가능하지. 나머지 빵 번. 맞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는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안 나오겠지. 자, 총 몇 가지가 나오죠? 총 열 가지 나오죠? 자, 지금 x 제곱, 자, 여기에 있는 항은 전부 계수가 일이야, 그치? 자, 그러면 몇 개 나오는지만 알면 이게 계수야. 그래서 계수는 총 십이 돼야 돼. 그래서 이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그냥 케이스를 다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게 약간 경우의 수랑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원래가. 알겠어요? 그래서 케이스를 다 찾는 연습을 하시면 돼. 얘는 뭐 쉽죠? 얘는 x에다 뭐 넣으면 된다고? 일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일 하면 사의 세제곱 육십사 맞죠? 그쵸? 알겠어요? 그래서 아마 니은이 제일 어렵지 않았을까?
자, 팔 번. 자, 보통 우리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풀 거예요? 자, 일 품부터는 니네가 뭐가 필요하냐면, 자, 진짜 풀이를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빨리 풀게 될 수도 있고 되게 천, 어렵게 풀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 나 같으면 당연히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얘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마음에 안 들잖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 항상 묶을 수 있으면 묶어. 알겠어요? 자, 얘랑 얘 중에서 어느 게 차수가 낮아? n제곱이 차수가 낮은 거지, 그치? 자, 그럼 x 마이너스 일을 n제곱으로 묶을 거야. 이렇게 묶어놔도 되지? 그럼 이분의 a 플러스 b가 될 거고, 빼기 이분의 a 플러스 b, 일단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그쵸? 요게 앞에 거지? 자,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뭐로 묶어낼 수 있어? 마이너스 일을 n제곱으로 똑같이 묶을 수 있지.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될 거고, 플러스 이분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참고로 얘랑 얘랑 곱하면 몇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의 이엔제곱이잖아, 그치? 또는 마이너스 일을 제곱한 걸 다시 n제곱하기, 그치? 자, 얘는 어차피 일이죠? 그쵸? 자, 그럼 이제 계산하면 돼. 자, 이거 계산 되잖아, 그냥. 뭐예요? a가 없어지죠? 그치? a가 없어지니까 뭐야? b. 얘도 뭐가 없어져? 얘도 그냥 a가 없어지네요. 그쵸? a가 없어지니까 또 뭐예요? 얘는 마이너스 b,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b제곱. 알겠어요? 뭐 전개할 필요 없어요. 공통 부분이 있으면 묶는 게 훨씬 빠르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n이 짝수일 수 막 이렇게 계산하는 애들 있는데, 네, 네, 공통이 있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알겠죠? 자, 얘도 뭐 마찬가지야. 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되게 어려운 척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면 돼. 자, 우리 이거 가지고 뭐 해볼 수 있겠냐? 얘는 뭐 손댈 게 없잖아. 그치? 자, 그럼 얘는 우리 뭐 해볼 수 있겠어? 일단 뭐 통분 좀 해볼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래서 곱하기 이엑스와이 제트를 할 거야. 얘도 마음에 안 들어서. 자, 그러면 다 이엑스와이 제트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일단 이와이제트 마이너스 이엑스제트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얘는 그냥 엑스와이제트 이렇게 되겠죠, 그쵸? 야, 그냥 이게 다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또 있나요?
없어, 그치? 그럼 냅둬. 자, 전개해야지 뭐. 알겠어요? 싹 다 전개합니다. 자, 전개할 때 하나씩 차근차근 전개해도 되는데 이 정도는 한 방에 전개할 수 있어. 일단 엑스 와이 제트 곱한 거랑 얘랑은 요렇게 곱해야 되지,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되겠지, 그치? 자, 얘랑은 누구랑 곱해야 돼? 이랑은 요렇게 곱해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이 엑스 제트가 될 거고 이 와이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자, 요거 x 하나랑 곱하는 거는 사 엑스 와이겠다, 그치? 사 엑스. 마찬가지 y 하나랑 곱하는 건 요렇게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 그리고 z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사 제트. 그리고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되겠죠, 그쵸? 자, 요거에서 많이 봤지? 얘랑 엄청 비슷하게 생겼지, 그쵸? 봐봐. 여기 엑스 와이 제트가 원래 뭐랑 똑같아야 됐지? 이 와이 제트. 근데 이 와이 제트 없어지겠지, 그치? 마이너스 이 엑스 제트 없어질 거고 얘도 없어질 거고, 그쵸? 자, 그럼 여기 통째로 영이네요. 그리고 얘는 뭐로 묶어주면 사로 묶어주면 딱이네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마이너스 팔, 그치? 그럼 사 곱하기 사에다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팔이겠다. 알겠어요? 네, 이딴 식이야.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걸 하시면 돼요. 알고 있는 걸. 어디서 눈치를 좀 까야 되냐면 얘가 왜 하, 하고 많은 숫자 중에 사십이랑 삼십이랑 팔인지만 생각하면 돼. 알겠어요? 자, 사십의 제곱을 이런 식으로 쪼개겠다는 뜻이야. 아무리 봐도 두 개 더한 게 이거잖아요. 그쵸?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이거 아닌가? 이거 삼십이 플러스 팔의 제곱을 계산한 게 이거 아니야, 이거? 맞죠? 그쵸? 그럼 p는 뭐겠어? 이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팔 이렇게 되겠지? 자, 요런 거 함부로 계산하지 마. 나중에 계산, 계산해도 되니까 그냥 써놓기만 해, 이렇게. 알겠어? 중간에 계산할 필요 없어. 자, 마찬가지 사십의 제곱이 누구랑 똑같아야 되니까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 삼십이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플러스 p 이렇게 바꿔도 되긴 하죠. 그쵸? 자, 이렇게 선택을 하면 장점이 팔 제곱을 없앨 수 있으니까 조금 편할 수도 있고. 알겠어?
이렇게 선택하면 장점이 미지수가 없으니까 Q가 바로 나와서 좋아. 알겠어? 이건 선택은 이제 니네 마음이야. 대신 이렇게 선택한다면 나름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있는 거 보니까 이십사 더하기 팔 더하기 팔의 제곱을 계산한 것 같죠? 그쵸? 그치? 그럼 여기가 조금 괴로워지긴 하지, 그치? 그치? 요 차이야. 그치? 이거 제곱하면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 곱하기 두 개 곱한 거, 두 개 곱한 거, 두 개 곱한 거가 필요하잖아. 그치? 그게 Q라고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팔이랑 팔 곱하기 팔이랑 팔 곱하기 이십사, 이게 Q라고. 그래서 삼 피 마이너스 Q를 계산할 건데, 내가 일부러 계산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 계산할 때 미리 계산해 놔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나 같은 경우는 묶어서 계산해, 묶어서. 자, 이 공통인 게 기본으로 있잖아요. 자, 예를 들면 이런 파이 같은 경우가 공통으로 있죠, 그쵸? 그치? 자, 얘 이십사, 팔, 이십사도 팔로 또 묶을 수 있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 팔 하나 묶고 여기도 팔로 묶으면 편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하고 팔 두 개로 묶어주면 일단 여기 삼이 있었으니까 삼 냅두고요, 그쵸? 여기선 뭐가 남아야 되니까 사가 남죠, 그쵸? 그리고 빼기 이 묶었고 팔 두 개로 묶었으니까 얘는 뭐가 남아야 돼? 여기 삼, 일, 일 이렇게 남아야 되지? 삼, 일, 삼. 맞죠? 그럼 얘는 십이고요. 얘는 칠이니까 이거 오 되잖아. 그럼 얘하고 얘는 십이니까 육, 사, 구.